한화포레나 천안신부의 칠십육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화포레나 천안신부는 전 주택형이 선호도 높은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중 칠십육 타입부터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뛰어나며 현관 입구엔 대형 창고형 공간, 주방의 팬트리 공간 등 다양한 수납 공간과 동선을 고려한 구조로 트렌드에 맞춘 한화포레나 특화 평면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총 세대수는 백이십삼 세대인 칠십육 타입은 미니멀하며 도시적인 이미지의 공간으로 꾸며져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칠십육 타입부터 현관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 한쪽에는 신발은 물론 작은 짐들까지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회전형 사각 우산꽂이함으로 다양한 크기의 우산을 보관할 수 있고요. 바로 옆 신발장 하단에는 스윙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 흙이 묻은 운동화나 물에 젖은 레인부츠도 걱정 없이 수납 가능합니다. 신발장 아래는 자주 사용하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행잉 타입 구조로 실용성과 함께 현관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현관 창고형 공간입니다. 현관 창고형 공간을 열어보면 유모차를 접지도 않고 수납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유모차 외에도 골프백, 아웃도어 용품 등 부피가 큰 용품들을 보관하면 좋겠네요. 시스템 선반은 유상 옵션으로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한 현관 창고형 공간으로 들어가는 한쪽 문은 각도가 더 넓게 열리는데요. 한화포레나의 세심한 배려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관 창고 문 좌측에는 이렇게 스마트 스위치를 보실 수 있는데요. 외출 전 일괄 소등, 엘리베이터 호출, 무인 택배 상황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 처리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비상방지 필름이 부착된 삼연동 중문으로 안전과 미관을 더했습니다. 외부의 시선, 바람, 소음을 막아주는 현관 중문은 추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자동형과 수동형이 있습니다. 지금 칠십육 타입에서 보시는 타입은 수동형 타입입니다. 이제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와서 왼쪽을 보시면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에는 측면 수납형 고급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 측면의 빈 공간에 목욕용품을 수납하여 욕조 위를 더욱 청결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세면대는 고급스러운 도기 세면대를 설치했고요. 공간 활용도가 높고 안전한 둥근 모서리를 적용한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삼 구 콘센트까지 넉넉하게 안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코에너지 saving 수전 설치로 불필요한 온수 사용량을 줄일 수 있고요. 휴지걸이는 매립형으로 인출 선반과 시크릿 수납함이 있어 스마트폰은 물론 하단의 여성용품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며 바닥 난방까지 가능하네요. 그리고 조명과 배기팬이 일체화된 고급형 디자인의 조명 일체형 욕실팬이 설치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트렌디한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을 나와서 침실이 보이는데요. 칠십육 타입은 침실 일과 이를 가변형 벽체로 분리할 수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합쳐서 큰 침실 하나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족 구성에 따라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개로 분리해서 사용하실 경우 바닥에 이 라인 부분에 가변형 벽체가 설치되고 각각의 방에 문이 설치되게 됩니다. 또한 실내 바닥 마루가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칠십육 타입에는 메라톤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에 설치된 한옥 원목 마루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거실과 주방 복도의 바닥은 백십삼 에이 타입에 설치된 포셀린 타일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에 오시면 눈에 띄는 게 바로 월 패드 시스템입니다. 이천이십 년 디자인진흥원에서 굿 디자인으로 선정된 포레나 엣지룩입니다. 월 패드를 비롯해 현관에서 보신 스마트 스위치, 일반 조명 스위치와 콘센트까지 모두 통합 디자인되어 인테리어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독특하게 세로로 디자인된 월 패드를 통해서 외출 시 일괄 소등은 물론 난방, 방범 시스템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레나 앱을 통해서도 조명, 난방 등 홈넷 제어와 함께 에너지 사용량 확인, 방문 차량 등록, 주차 위치 확인, 커뮤니티 예약 등이 가능하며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다음으로 가족들이 모이는 따뜻한 공간, 바로 거실입니다. 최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트렌디한 공간 연출로 구성된 거실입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보다 넓은 느낌을 줍니다. 한쪽 벽은 대형 포셀린 타일로 아트 월을 시공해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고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 거실에 스탠드형 에어컨 냉매 배관이 설치됩니다. 모델하우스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은 모델하우스 냉난방용으로 실제 옵션 선택 시 설치 제품과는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부들의 관심이 가장 높은 공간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주방 가구 배치에 아일랜드 구조를 더해 동선의 편리함을 더했고요. 상판의 높이를 기존 주방보다 높여서 변화된 시대와 체형에 맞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구 내부를 한번 볼까요? 상하부장은 깔끔한 컬러로 마감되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유러피안 스타일의 사각 싱크볼은 더욱 세련되고 깔끔한 주방을 연출하며 음식물 쓰레기 탈수 장치, 절수 페달로 실용성 또한 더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식탁을 놓으실 수 있고 식탁 공간 옆쪽으로 도어와 팬트리 창고형 공간이 시공되어 여유 있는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한화포레나 천안신부는 전체 타입에서 주방 가구를 세계인을 사로잡은 독일 명품 주방 가구인 노빌리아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노빌리아는 유럽 주방 브랜드 시장 점유율 일 위 회사로 친환경을 선도하는 대표 기업인데요. 선택하실 경우에 주방 가구뿐 아니라 세라믹 상판, 판넬, 후드, 수전, 식탁 조명까지 패키지로 교체됩니다. 노빌리아 주방 가구 선택 시 주방의 모습은 백십삼 에이 세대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어 공간을 더욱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로 배치 가능한 공간으로 더욱 편리하게 빨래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의 침실 도어를 보시면 경첩이 설치되는 부위에 틈이 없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한화건설이 자체 개발한 포레나 안전도어입니다. 도어 개폐 시 틈새가 생기지 않아 거실 쪽과 침실 쪽 모두에서 어린이들이 손가락을 다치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안방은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 안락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전해주는데요. 벽면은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감됩니다. 유상 옵션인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을 선택하지 않을 시 안방에는 벽걸이형 에어컨용 냉매 배관이 설치되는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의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 파우더룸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넉넉한 수납 공간인데요. 화장대 하부에 이렇게 헤어드라이기, 빗 등 화장용품을 보관하기 편리하고요. 파우더룸의 거울은 도어의 각도를 조절하여 옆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드레스룸 안에 의류 관리기 배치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콘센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간 선반을 제거하면 의류 관리기 설치가 가능하고 선반을 두고 쓰실 수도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있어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드레스룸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부부 욕실입니다. 호텔에서 볼 수 있는 반건식 세면대 적용으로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전면의 넓은 거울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은 여닫이 욕실장으로 수건과 휴지 등 다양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한 샤워부스 유리는 파손 시 비산을 방지해주는 접합 유리로 시공되어 더욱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매립형 휴지걸이, 에코에너지 saving 수전, 조명 일체형 욕실 팬이 설치되고 분리형 비데는 유상 옵션으로 설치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모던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평면 설계와 실용적인 판상형 구조의 칠십육 타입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한화건설의 새로운 주거 프리미엄, 한화포레나 천안신부에서 특별한 프리미엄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